안녕하세요.
What's your name?
아, 저는 소담입니다.
How old are you?
몇 살이시죠?
아, 이거 방송 나이로 해야 되나? 그냥 해야 되나?
네?
예, 방송 방송 나이에요.
방송 나이가 있어요?
어, 스물여덟입니다.
예. 에?
네?
아니.
스물여덟인 왜요? 아, 농, 농담이고 다, 나 서른다섯 살?
아, 진짜, 저, 저, 네.
실물이 훨씬 나으신데요?
아, 카메라 좀 안 봤네.
아니 제가 왜냐면은 무담전을 많이 봤거든요.
어. 아, 무담전이요?
네, 무담전을 많이 봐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이제 캠 화면이랑 여, 그 실제로 본 거랑 완전 달라요.
예. 네.
실
아, 고맙습니다. 아, 다들 그렇게 생각하는데 약간 여기는 약간 느낌이 한 번에 나 살짝 오늘 나도 느낌이 있는데 약간 사차원 팀이다.
님. 응.
어, 약간 느낌을 받아 이거 보면은 사차원 느낌.
어?
괜찮아. 너무 너무 좋아.
아니 여기 여기 인형, 아니 이거 인형 때문에 그렇죠.
너무 좋아. 뭐야, 인형 어디 뭐, 아니 인형 기계 어디 뽑아갖고 왔어요?
<laughs>
망치로 부딪혀서?
여기 또 있어 인형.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저희 시청자분들이 보내주.
아, 보내주는 거예요?
네.
아, 원래 좀 약간 이렇게 약간 그 애기 같아서.
아니 필요했던 거야.
여기 제가 옆에 이렇게 인형 그
가끔 조언 던지는.
예, 아유, 그 뭐 이렇게.
그런 게 있어요.
아,
저 여기 심지어 이거 있어. 나 나 뭐 때문에 무서운 줄 알아?
<laughs>
아니 진짜 거짓말치. 이거 이거
이거 진짜 무섭다.
이거 진짜 뭐야?
어, 이거 무섭네.
아니 내 시청자분이 내 얼굴 사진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무서우면 잠깐 이렇게 가려.
그러니까 무섭다니까 진짜 들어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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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면 돼.
아,
저희 전, 전략이 뭐냐면은 그 여기 안 온 애가 있어요, 한 명.
전략 얘기해 주세요.
응.
근데 걔는 조금 치거든요, 게임을.
생일, 예.
소댕이가 승률 백 퍼센트.
백 퍼센트야 걔는. 이렇게 보니까 아리가또
제가 승률 반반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노력하면 육십 퍼센트.
그러면은 나도 오십 퍼센트로 할게. 솔직히 말해서.
아니 아니 아니야. 소장님 진짜 할 수 있는 승률 말해주세요. 진짜. 저, 저 진짜 솔직한 거 좋아해요.
아, 진짜 오십 퍼센트 돼. 음.
한 명 한 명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길 만한 사람 누구 있어요? 일단 울산님 어때요?
아니, 근데 이렇게 생각해봐요. 걔네들은 솔직히 프로들이잖아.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프로급은 되는데 울산도 해볼만 하. 울산은 솔직히 좀 힘들다. 솔직히.
그럼 제이디씨알님.
어. 그래 내가 맨날 이겼어. 대회 때마다.
오, 진짜요?
음.
그러면은 랑추님.
어, 이거 했어야 돼. 랑추 곰. 아, 이겨가지고 박제 몇 번 했어요. 걔는 나랑 승률이 육 대 사, 육으로 내가 이기고, 어.
음, 그럼 전띵님.
걔도 뭐, 어, 뭐, 뭐 반반.
아니,
음.
근데 말하시는 것만 보면 다 이기실 것 같은데요?
아, 진짜로. 어.
입으로 이기시는 거 아니죠?
아, 입으로 얘기하는 거야, 진짜로. 예.
그러면은
씨나인
누구 있지?
무, 무릎님.
디케이언님 별풍선 백두 개 고마워요.
아, 무릎이요? 무릎은 빼자, 일단.
왜요?
아, 무담전이 워낙 그렇게 해가지고 걔가 저를 되게 사랑해요, 무릎이.
아, 진짜요?
예, 제가 팬티 색깔이 있는 팬티에 있는 색깔도 아를 정도로 엄청 좋아해, 저를.
아니 제가
미치겠어. 걔 뭐, 얼마 전에 결혼했거든? 어떻게 결혼했나 몰라. 나 때문에 좀 늦게 결혼했나 봐. 예, 그 무담전이 한 사, 오 년 전부터 이렇게 됐는데 지금 술 안 먹었는데 고백할게요.
아니, 제가 원래 철권을 잘 몰라가지고 이제 봤는데 사람들이 무담전을 자꾸 봐야 된다.
예, 예.
그래서 무담전이 뭔데 뭐 무담 리그야? 뭐 그런 그래서 물어 그래서 봤는데 무담전 해가지고 무담전 몰아보기 일 편 두 그러니까 두 시간
아, 무릎 소담전?
음, 음, 음.
삼십 분인 거야. 그래서 무담전?
음, 음.
아, 무릎 소담이라는 건데 무릎 대 소담이라는 건데 뭔가 엄청 명경기인가 보다 했는데 첫 번째부터 막 소담님이 와! 와! 하면서 막 옷 이렇게 막 하고 막 헐겁게 하는 거야.
아, 그거는 아, 뭐 아시다시피 연출이 좀 약간 가미돼 있는 거지.
그래서 내가 아니 근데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그 그러고 첫 번째 경기를 봤어요.
비, 어, 비즈니스 방송이니까.
그리고 두 번째 경기도 봤는데 두 번째 경기도 똑같이 또 이래.
어.
세 번째 경기도 또 이래. 그래서 보다가 사, 시청자들한테 말했지.
음.
얘들아 근데 이거 왜 무릎님만 이기는 거 같아? 왜 <laughs> 얘들아 왜, 왜 일방적으로 패는 영상을 세, 두 시간 반 동안 보는 거야 이랬는데 아 이거 보는 사람들 취향이 진짜 잔인하다.
<laughs> 어, 참. 어, 음,
이거 한 사람 맞는 영상만 두 시간 반 본다 이러면서 제가 이제 소담님이랑 팀 되기 전에 그, 그거 보면서 저도 이제 엄청 웃으면서 막 보고 있었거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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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소담님 진짜 웃기다.
음.
완전 개그맨 같아 막 이러면서 보고 있었어요.
음, 음.
아, 보고 있는데 이렇게 만났네요.
네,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음, 아유, 아유, 뭐야?
어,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앉아, 여기.
아, 뭐야?
네, 만나 반갑 반갑습니다.
어, 아유, 아유,
예.
나는 잘 모르니까.
고맙습니다.
<laughs> 그 그럼 다음 샤넬님 어떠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아유, 참. 예, 어.
샤넬님.
샤넬 얘는, 아, 얘가 원래 무당이거든요?
무당?
예, 무당 진짜 본업이. 그리고 얘 샤넬은 제가 이제 한지 이십팔, 이십팔 년 됐는데, 몰라, 자기가 뭐 그렇게 명품, 명품 같지도 않아.
근데 이름이 왜 샤넬이야?
딱 보면 존나 무슨 동대문 밀요레 얼굴인데, 근데 이제 걔도 이제 얼마 전에 결혼을 해가지고 힘이 좀 없다.
어.
어, 열심히.
그러면 샤넬님도 이길 만하다?
예. 걔도 저 최근에는 제가 이겼습니다.
결혼 안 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결혼했어요?
했을걸?
저 우리 저 첫째 딸이 아파가지고 병원 갔다 왔어.
어 맞아. 그
아,
어.
딸 그 프사가 있던데?
막 다른 사람들 최근에 결혼했다고 다 힘들 거라 그래요.
프사가 딸이던데?
그러면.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저, 저 신혼이면 좀 여러 가지 뭐 할 게 많잖아요.
응.
여러 가지 뭐.
아, 그래가지고 힘들 거다?
예.
그러면은 이제 첫째 딸까지 있으시니까 잘하시겠죠?
그래, 체력 이슈로. 음. 아유, 나는 이제
근데 원래 아버지가 강해.
맞아.
그럼.
이분.
어.
그냥 몇 명만 더 들어보자. 엣지님은 어때요?
엣지는 내 최근에 이겼고.
로하이님은?
로하이 얘도 내가 저기 나 피하고 다닌다는 소문이 있어요. 진짜.
아 혹시 민심 사냥꾼 그런 거예요?
아니 아니 진짜로 피하고 다닌다 진짜로. 예, 뭐 아, 이따가 뭐 보면 알겠는데 뭐 피하고 다닌다. 어, 좀 약간.
아 약간 소담님 철권계의 민심 사냥꾼 같은 느낌.
아 아니 아니 진짜로. 진짜. 아 걔 뭐 솔직히 말해서 내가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걔네들은 프로고 나는 아직 프로가 아니잖아.
철도원?
근데 근데 아 잠깐 들어봐요. 근데 왜 그러냐면 내가 아마추어가 걔네들을 이겨버리면 이게 여기 뭐가 있어요?
아
아 보이죠? 보여? 안 보여?
바다.
아니 밥그릇.
바다.
밥그릇 내가 바로 까는 거잖아. 아 그런 느낌으로.
아, 그래가지고.
하, 좀 그런 게 있다. 음, 지가 김혜수야?
그러면 지금 이기는 상대가 한 세 명 정도 있고 반반이나 좀 해볼 만한 사람이 또 세 명 정도 있고 힘든 사람이 한 세네 명 있잖아요.
엣지 있게? 에, 에, 에. 그렇지. 그래, 그래서 오십 퍼센트라고 했잖아, 오십 퍼센트.
그러면은 그럼 진짜 승률 오십 퍼센트 정도 노려볼 만한 거네요?
아니, 내가 오십 퍼센트라고 했잖아, 오십 퍼센트. 그래서. 그래, 됐네. 그렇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아니, 이렇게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할, 그게 아니라니까. 우리도 이렇게 하면은 된다니까, 진짜로?
아니 근데 제가 그런 엄청난 도발을 들었어요.
뭘 아는데?
왜요? 어, 어.
에마제님이 소담님 뭐 눈 감고 해도 이긴다.
아니, 누가, 아니, 누, 아니, 아니, 내가 하나만, 하나만 물을게.
에마제님이 네.
뭐, 롤 할 줄 알지? 어, 나는 모르지만, 에마제는, 얘는 이제 그 애, 그 저보다 한 살 어리거든요? 얘는 그 리니지 아저씨예요. 리니지만 해. 그래가지고 뭐 가끔씩 뭐 하는데, 중요한 건 이거야.
어.
팩트는 뭐냐면, 쟤는 만렙을 못 찍었어. 그러니까 챌린저를 못 찍은 애야. 그러니까 거의 뭐, 밑에 밑에가 뭐지? 챌린저 밑에 밑에?
마스터.
마스터. 어.
음.
근데 나는 챌린저잖아. 근데 어떻게 마스터 말을 얘기를 들어. 아, 못 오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뭐가요?
오늘의 컨텐츠.
예.
소담님이 열 명 중에 몇 명을 이길 수 있을까?
아니, 그거 무슨, 아니, <laughs> 아니, 왜, 왜 내가 주인공이어야 되는 거야? 아니,
아니, 저희, 아, 왜냐면 저희끼리는
뭐야? 어.
뭐야?
이미
이거, 이것도, 이거 알았던 거예요?
저희끼리는 근데 이미 다 해봤잖아요.
어. 아니,
저도 모르죠?
저희끼리는 연습을 다 하고 합방도 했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소담님과 좀 더 친해지고 저희 전략을 좀 더 이제 뭐 측정할 수 있고 전투력 측정 약간 그런
아니, 전투력 측정은 무슨 뭐, 아니, 대회 전날에 해요.
오, 컨텐츠 준비 잘했다.
<laughs> 아니, 대회 전날에 무슨 전투력 측정을 해.
그렇다고 어제 바로 만날 수는 없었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건 맞는데.
그래가지고 오늘 소담님의 전투력 측정.
전투력 측정
근데
덕후탕새우님
가자!
이제 맛보기로 아까 전에 저희 도발한 에마제님 좀 개 혼내주죠.
별풍선 열 개 고마워요. 왕수님 그냥 홍금 포기하고 예능.